마지막으로 말씀 암송 잔치를 소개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구월의 마지막 주일이에요. 마지막 주일에 우리가 할 것은 바로바로 말씀 암송 잔치예요. 우리가 말씀 암송 잔치 때 계속해서 했던 것처럼 말씀송 찬양하는 것을 녹음하거나 말씀송을 적어서 사진 찍어주거나 말씀송을 율동까지 하는 동영상을 찍어주세요.
말씀
하나님 말씀 안에서 믿음 뿌리 내리는 우리 배곧동산교회 예꼬 유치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잠언 이십일 장 삼 절.
말씀 아멘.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잠언 이십일 장 삼 절.
말씀 아멘. 이 부 활동으로 주보 뒷면 색칠 공부가 준비되어 있어요. 인쇄해서 색칠 공부하고 하나님을 닮은 요시야 왕을 통해서 정의를 배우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의롭게 살아가는 예꼬 친구들이 됩시다. 인쇄가 어려운 가정에서는 이어지는 화면을 함께 읽고 말씀을 기억해 주세요. 이번 주 묵상할 말씀을 함께 읽어보아요.
세요.
요시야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더라.
말씀
열왕기하 이십이 장 이 절 말씀. 아멘. 고백해요를 함께 읽어보아요. 요시야 왕은 정의로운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이 칭찬하실 정도로 정의로운 사람이었어요.
말씀
요시야 왕은 자기 혼자서만 정의롭지 않았어요. 다른 사람들과 함께 정의로운 사람이었어요. 우리도 요시야 왕처럼 잘못된 것은 안 된다고 말하고 도움이 필요한 곳에 최선을 다해 돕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면서 정의로운 삶을 보여줘야 된대요.
말씀
나도 요시야 왕처럼 정의롭게 살아가는 예꼬, 음, 가 될래요.
오늘은 보너스 활동이 있어요. 말씀을 찾은 요시야. 숨어있는 율법책과 물건들을 찾아서 동그라미 표시해주세요. 아니면 그냥 화면에서 손으로 짚어보아도 괜찮아요.
일 장 삼 절.
말씀 아멘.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잠시 후 정답 화면이 나올 거예요.
드리는 것보다
정답 화면.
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배곧동산교회 예꼬 유치부의 예꼬 친구들아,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건강하고 평안하기를 기도하며 응원합니다.
말씀.